안녕하세요. 중국어도 가르치고 가끔 노래도 부르는 노래하는 중국어쌤 박홍매입니다. 언제부턴가 flirting이라는 표현이 유튜브 볼 때나 TV에서 자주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무슨 표현이냐 찾아봤더니 영어 단어에 추파를 던지다, flirt에서 유래한 표현으로 가벼운 연애 감정을 표현하거나 관심을 끌기 위해서 하는 행동을 의미한다고 해석이 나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연인이나 배우자가 없는 솔로일 때는 이상형을 보면 관심을 끌기 위해서 막 약간 좀 그런 행동을 할 수는 있잖아요. 근데 그게 좀 가벼운 느낌을 주는 행동으로 이 flirting이 부정적인 뉘앙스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표현을 중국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알아볼 건데요. 딱 한 글자입니다. 撩입니다. 들어보셨나요? 撩. 우리가 聊天 할 때 그 聊는 자주 쓰죠. 이성입니다. 너희들 무슨 얘기하고 있어 할 때 你们在聊什么? 你们在聊什么 이렇게 표현하는데 flirting의 撩는 일성입니다. 撩. 자, 이 撩 단어의 원래 뜻은 flirting이 아니고요. 두 가지 뜻으로 주로 쓰였는데요. 하나는 뭔가 천이나 가벼운 무언가가 이렇게 늘어진 부분을 걷어 올리다. 예를 들어서 뭐 문발이라거나 그 천으로 문발을 이렇게 만들었을 때 그 문발 혹은 치마, 옷자락 이런 걸 걷어 올릴 때 撩라는 표현을 써요. 예를 들어서 그는 손을 뻗어서 하얀 천으로 된 문발을 걷어 올렸다. 他一伸手就撩开了那白布门围。他一伸手就撩开了那白布门围. 자, 두 번째 뜻은요. 손으로 물을 뿌리다입니다. 손으로 이렇게 뿌리든 이렇게 뿌리든 어쨌든 손으로 물을 뿌리다인데요. 예를 들어서 화분에 있는 꽃에 물을 조금 뿌렸다 할 때 他在那盆花上撩了点水。他在那盆花上撩了点水. 이렇게 두 가지 뜻으로 주로 쓰입니다. 자, 근데 뜻이 또 하나 있긴 있는데요. 이건 흘깃보다 라는 뜻입니다. 뭔가 흘깃보다. 근데 이 표현은 중국 전역에서 쓰이는 게 아니고 주로 베이징 지역에서 쓰이는데요. 예를 들어서 그는 사람들 속에서 흘깃 보기만 했는데도 오랫동안 못 봤던 그 친구를 알아봤다 할 때 在人群中他只撩了一眼, 그냥 撩了一眼, 가볍게 흘깃 봤다 했는데도 就认出了那个多年未见的老朋友, 몇 년간 보지 못했던 옛 친구를 알아봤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在人群中，他只撩了一眼就认出了那个多年未见的老朋友. 이렇게 세 번째 뜻은 흘깃 보다 라는 뜻으로 주로 베이징 북경 지역에서 많이 쓰이는데요. 이렇게 중국어에 원래는 이 세 가지 뜻으로 쓰입니다. 근데 한 10년 전부터 2015년쯤부터라고 할까요?
撩가 flirting이라는 뜻으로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것도 인터넷 용어로 유행되기 시작했어요. 약간 우리말의 그 꼬시다 라는 표현이랑 비슷하게 쓰였던 것 같아요. flirting하는 상대를 뒤에 목적어로 넣어서 撩妹,撩女生,撩女人,撩男人,撩汉,撩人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요. flirting을 잘하는 사람을 他很会撩,他很会撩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예문 몇 개 볼게요. 그만 flirting해. 그는 이미 여자친구가 있어. 别再撩他了，他已经有女朋友了。别再撩他了，他已经有女朋友了。 네, 이미 여자친구가 있다. 네, 더 이상 그렇게 하지 마. 别再 쓸 수 있죠. 别再撩他了，他已经有女朋友了. 자, 다음 예문. 이 남자는 달콤한 말을 정말 잘해. 엄청난 flirting 능력자야. 네. 这个男生会说很多甜言蜜语. 달콤한 말을 甜言蜜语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자성어예요. 超级会撩. 엄청난 flirting 능력자야 할 때 超级 굉장히 会 할 줄 알다. 撩 flirting 굉장히 flirting을 할 줄 아는 애야. 즉 flirting 능력자라는 표현이죠. 超级会撩.这个男生会说很多甜言蜜语，超级会撩. 네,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또 하나 볼게요. 그는 항상 여자들에게 flirting하지만 사실 진지하게 사귈 생각은 없다. 네, 이런 남자분 안 계시죠? 他总是喜欢撩女生。他总是喜欢撩女生，但其实没有认真交往的想法。他总是喜欢撩女生，但其实没有认真交往的想法。 네, 진지하게 사귀다를 认真交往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진지하게 연애하다 할 때는 认真谈恋爱라고도 할 수 있고요. 认真交往도 쓸 수 있습니다. 他总是喜欢撩女生，但其实没有认真交往的想法。 네, 이렇게 쓸 수 있고 만약에 대화문으로 쓴다고 하면은 또 이런 표현으로 쓸 수 있습니다. 방금 걔가 나한테 flirting한 거야? 너 너무 깊게 생각하는 거야. 걔는 누구한테나 다 그래. 네, 누구한테나 다 뭔가 애매한 행동, 언행을 하는 사람이 가끔씩 있죠. 그래서 오해를 살 수도 있습니다. 자, 방금 그가 나한테 flirting한 거야? 他刚才是不是在撩我？他刚才是不是在撩我？ 너 너무 깊게 생각하는 거야. 자, 깊게 생각하다는 你想太多了 하면 됩니다. 너무 많이 생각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你想太多了. 걔는 누구한테나 다 그래는 他对每个人都这样。他对每个人都这样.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他刚才是不是在撩我？你想太多了，他对每个人都这样。
他刚才是不是在撩我？你想太多了，他对每个人都这样。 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중국어 flirting 撩 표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중국 사이트에 검색하면은 100个撩妹金句送给不会撩妹的你干货라는 문장도 있고요. 좀 이게 여자를 꼬시는 100가지 명대사, 여자를 잘 못 꼬시는 당신에게 주는 알짜 정보, 干货가 여기에서 알짜 정보라는 뜻입니다. 수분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정말 그대로 직역을 하면 건조한 물건이죠. 그러니까 수분이 하나도 없는, 불필요한 것이 하나도 없는 알짜 정보를 干货라고 합니다. 중국어에서. 네, 이런 문장도 있고 또는 撩男三招,这样撩男生撩汉秘籍라고 유튜브 영상도 꽤 나와 있더라고요. 지금 찾아보니까. 네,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가서 이런 컨텐츠 찾아보시고요. 자, 그리고 썸타다라는 표현이 또 있죠. Flirting은 좀 가벼운 관심 표현으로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지만 썸타다는 서로에게 호감이 있지만 아직 연애 관계는 아닌 그런 관계를 썸타다라고 표현하는데요. 중국어에서 썸타다는 搞暧昧입니다. 搞暧昧. 搞는 삼성이죠. 搞하다라는 뜻이고 暧昧는요, 태도나 의도 따위가 애매모호하다 또는 남녀관계가 애매하다, 떳떳하지 못하다, 미심쩍다라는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어떤 일에 대해 명확한 태도 표시가 없이 애매모호할 때는 그는 이 일에 대한 태도가 애매모호하다. 他对这件事情的态度很暧昧。他对这件事情的态度很暧昧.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또는 남녀관계가 연인도 아닌 친구도 아닌 그런 애매한 사이를 말할 때 그들 둘의 관계가 좀 애매하다. 他们俩的关系很暧昧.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둘이 썸 탄다 할 때는 搞暧昧라고 하면 됩니다. 他们俩在搞暧昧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네, 이해되셨나요? <laughs> 자, 오늘은 flirting, 썸타다 라는 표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혹시라도 쓸 기회가 온다면 잘 사용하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홍매쌤이었습니다. 再见.